이게 오늘 찍어서 한 아이디가 최근 삼십 일이 매출이 일억 천만 원입니다. 구천칠백, 딱 이억이네요. 그러니까 최근 삼십 일 매출이. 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 배곧신도시에서 예, 쿠팡 그로스랑 구매대행을 하시는 분을 좀 찾아뵈려고 합니다. 매출이 엄청 잘 나와요. 아동복이랑 의류를 파시는데 월 매출이 한 이억 이상 꾸준히 나온다고 하셔서 이번 달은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삼월 달에는. 그래서 한번 뵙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시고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말씀 좀 나누고 오겠습니다. 자, 배곧 신도시 도착했습니다. 여기 공실이 엄청 많네요. 일 층에 다. 요즘 경기가 정말 안 좋은가 봐요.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잘 마시겠습니다. 커피 주셨습니다. 커피.
아, 네. 아, 일단 제가 찾아뵈야 되는데 오셔가지고.
아니요, 저는 사무실에 딱히 할 게 없어서 뭐 제가 가는 게 더 좋죠. 인터뷰 와서 인터뷰하고 하는 게 좀 거짓된 인터뷰들도 하도 많고 하다 보니까 직접 찾아뵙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제가 이제 한국에 온 지는 한 오 년 됐고요. 제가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분이신 거죠? 네.
국적은 아직 중국이고요.
네.
아마 내년쯤이나 이제 귀화 조건이 되면 귀화를 할 거예요. 어차피 이제 중국을 떠났으니까 어차피 또 한국에 이제 가족이랑 다 살다 보니까 귀화할 예정이고, 일단 뭐 지금 가족들은 다 여기 와서 살고 있고요.
네.
아, 제 본업은 도급 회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아웃소싱.
그게 정확히 뭐, 뭐 하는 거죠?
그 인력 투입, 그러니까 인력 투입하는 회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택배 현장에만 인력을 투입을 해요.
아, 일, 아, 택배 현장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오전에 이제 택배 현장 일곱 시에 출근하다 보니까 여섯 시 반에 애들을 뭐 근무자들을 이제 구해서 택배 현장에 투입하고 나면 택배 현장이 거의 한 아홉 시면 끝나요. 그러면 이제 퇴근시키고 오후에 또 잠깐 야간으로 나가는데 이제 두 시에서 세 시 정도에 이제 그 출근부만 체크하면 하루 일정.
어. 지금도 그걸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게 본업이에요. 그게 본업이고.
그게 본업인데 부업으로 이걸 하시는데 왜 매출 이억씩 나오시는 거예요?
네네. 예, 예. 예, 그렇지. 이제 부업으로 이걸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본업은 아직도 하고 있고요. 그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하루 일과 시간이 아홉 시에 집에 들어가가지고 예, 세 시 끝나면 하루 일과가 끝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아, 이건 뭘 정말 음식 배달이라도 해가지고 삼백만 원이라도 벌어가지고 이제 생활비도 보탤까 그 생각을 하다가 온라인 판매는 사실 저희 제가 중국에서 한국 왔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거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사실 제가 작년에 수강료도 많이 냈어요.
아, 이것저것 강의를 많이.
여기 여기저기 이제 구매 대행으로부터 시작을 했었었는데 그 구매 대행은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은 게 이 상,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중국 분들이 이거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로스랑 이거 많이 하시는데 정작 구매대행은 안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제 너무 번거로운 거지. 배대지 거쳐서 줌 처리하고 하니까.
구매 대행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배우다 보니까 이게 내하고 틀린 게 뭐냐.
네.
저는 이제 아, 내가 물건도 못 보고 이렇게 고객들이 뭐가 잘 됐니 못 됐니 얘를 하는 걸 대응을 못 해요.
그쵸, 그쵸.
그게 대해서 내가 모르고 있다 보니까 대응을 못 해요. 그러다가 아는 친구 하나가 이제 어, 형 나하고 저기 뭐 옷하고 의류하고 있는데 할 생각 있으면 제가 배워, 배워줄 테니까 하라고 해서 작년 오월 달부터 이제 사업자랑 내고 시작을 하고 팔월 달, 구월 달까지 그냥 이제 연습 삼아 배우면서 뭐 한 달에 삼, 사천, 사, 오천 매출을 내면서 했어요. 근데 이제 구월 달 가가지고 제가 이제 딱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배워준 그대로 하다 보니까 이 마진이 안 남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아, 이건 아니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따로 이제 운영하면서 시작한 거는 작년 시월 달부터예요.
음, 육 개월 정도 되신 거네요.
네, 시월 달부터 했는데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해가지고 달 매출은 잘 나가. 매출은 뭐, 예, 이억, 뭐 일억 팔천, 이억.
계속 오르시더라고요, 매출이. 네, 작년부터. 지금까지, 지금 이십 일인데 지금까지 매출 얼마나 오신 거죠?
어제 봤었을 때 거의 한 일억 육천 얼마를 찍었더라고요.
좀 이따 보여주실 수 있으시죠? 로그인 해가지고.
아, 예, 예. 뭐, 뭐.
어.
그러니까 지금이 봄 시즌이 조금 이제 내려가고 있더라고, 이번 주부터 매출이. 어, 정상적이면 제가 하루에 매출이 지금 한 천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어제부터는 한 오백, 육백으로 떨어졌더라고요.
하루에?
예, 예, 떨어졌.
일매. 지금 마진이 거의 그렇게 비싸게 팔고 해도 이십 퍼센트는 안 남죠? 광고비 빼고 뭐 하면은.
매출 최적화 캠페인을 운영하시는 셀러분들 클릭 한 번으로 광고 보호 키워드와 제외 키워드를 설정하면 쓸데없는 광고비는 줄이고 로아스는 올리면서 에이아이 추천 태그 기능으로 실제로 검색이 많이 되는 키워드를 클릭 한 번으로 변경하면 유입률도 쉽게 올릴 수 있답니다.
전혀 안 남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거를 쿠팡에 알다시피 이 광고비가 쉽게 말해서 이 아이템에 얼마를 썼다 정확하게 계산이 되는 게 아니고 쿠팡에는 광고비를 먼저 공제하고 전체 이제 결제 금액 공제를 먼저 하고 저희들한테 정산하다 보니까 이 쿠팡 광고비에 대해서 실제 또 저기 나와 있는 거하고 또 틀려요.
그쵸. 계산이 안 돼요. 그쵸, 그쵸. 맞아요. 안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이제 마진을 어떻게 계산하냐. 물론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자, 그러면 좋아. 다 떠나서 쿠팡에서 내한테 결제를 한 달에 얼마를 해줬냐를 기준으로 잡고, 자, 쿠팡에서 결제를 내한테 오천만 원을 해줬어.
그쵸, 그쵸. 예.
이달에, 삼월 달에. 그러면 저희, 저는 이제 그거를 매출로 생각하고 제가 결제를 받았으니까 그 돈 받은 데서 쿠팡에 결제 나갈 돈 다 나갔어. 이제 자기들 뺄 거 다 뺐으니까.
예. 빼고 주, 주, 돈을 주니까.
그치?
예.
빼고 줬으니까 이제 오천만 원이 남았다.
예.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거기서 계산하는 게 뭐냐? 저 사입비하고 택배비만 나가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제 고정적으로 유지비 같은 거는 어차피 뭐 고정적으로 들어가니까 그건 유예고.
그거는, 그거는 뭐, 왜.
그래서 썼을 때 이게 이제 조금 이월대가 틀리지만 산출한 경, 저 결과로는 얼마 정도 나오는가 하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인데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저도 그렇게 보거든요. 예.
심지어 막 내려갈 때는 뭐 어떤 달에 광고비가 시즌 바뀌고 할 때는 광고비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게 이번 달 판매 금액에서 빠지고 실제는 그 삼월 마지막 이 주는 이제 매출이 저 뒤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광고비가 많이 되면 뭐 팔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내가 받은 돈에 내가 쓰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다시피 팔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중국 분이 사입을 직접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마진을 보는데 유튜브에서는 위탁으로 팔아도 삼십 퍼센트 남는다고 하고 사십 퍼센트 남는다고 하고, 근데 강의도 많이 들어보셨다고 하잖아요.
네네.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예, 저도 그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근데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보면은 좀, 좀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게 일육팔팔에서 가져와서 도매꾹에 올리면 거기에 또 마진이 붙을 텐데 그거를 얼마나 비싸게 팔면은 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남는다고들 하는지 저는 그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모든 카테고리 그게 좀 불가능.
저는 그게 불, 예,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나와봐야 광고비를 제하고 뭐하고 십오 퍼센트, 진짜 많이 나오면 이십 퍼센트까지는 어떻게 모르겠는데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기도.
어, 저는 지금 이제 온라인 판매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무슨 생각이 드냐. 온라인 판매 무슨 물건을 팔든 의류를 팔든 뭐 잡화를 팔든 뭘 팔든 진짜 다 빼고 순수익 십오 퍼센트 이상만 된다고 하면 와, 십오 퍼센트면 그쵸, 대박.
예. 그니까요. 그건 기적인 대박 아이템이죠.
자, 그러면 저같이 이억을 팔아요. 그럼 한 달에 삼천을 가져가는 건데.
예. 예. 근데 대, 그렇게 남는다고 쳐도 이십 퍼센트 맞는 아이템이 있다고 쳐도 이게 내가 직접 제조를 해가지고 나만이 팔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다 어차피 누군가는 또 따라서 팔고 뭐 하면은 경쟁이 붙고 하는데, 그래서 좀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제가 유튜브를 하지만 유튜브 영상에도 되게 많이 있다.
그쵸.
그죠?
음, 저도 이해가 안 되고. 그 사실 뭐 저는 이제 의류하다 보니까 솔직히 진짜 저희들 뭐 사무실 비용이나 사실 고정적으로 인건비는 내가 일하는 거 외에는 크게 뭐 지금 제가 이억까지 했었을 때 거의 저랑 이제 저 와이프 둘이서만 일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일한다고 인건비를 벌어간다고 생각했었을 때 어, 판매 매출이 진짜 십 퍼센트만 남아도 아 저는 부업이 아니라 이 본업으로
음, 좋은 거예요. 지금은 뭐 거의 본업이신 거죠, 뭐.
본업으로 진짜 금액이나 수입 같은 거 따졌을 때도 본업이라고 하도 진짜 뭐 할만할 정도거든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돼요. 뭐 한국에서 두 부부가 뭐 천몇백만 원씩만 가져가도
아, 그럼요. 네. 근데 경치가 엄청 좋네요, 여기. 근데 공시, 여기 사무실이 월세죠, 여기?
예, 월세 백이십이요.
얼마예요, 여기는?
백이십에 관리비는 한 삼십 정도 나올 거예요.
그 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여기 일, 공실이 엄청 많더라고요, 오다 보니까.
예. 아, 여기 이 주변에 지금 다 공장 단지인데, 아, 예, 새로 배곧 전체 동네가 조금 뭐랄까 조금 유령 도시 될까 하다가 지금 말한 도시거든요.
일 층이 텅텅 비었어요. 아니, 저 축구 같이 하는 형님이 여기 사는데 아파트값 뭐 팔억 됐네 어쨌네 막 하면서 막 술 사주고 그러더만 요즘 연락이 없네.
예, 예. 아, 사, 그 팔억짜리가 지금 사억 오천으로 떨어졌어요.
네. 연락이 안 되더라. 축구를 잘 안 나와요. 여러분이 보시면은 저 바다입니다, 바다.
오천으로 떨어졌어요. 저기가 오이도예요, 앞에가.
여기가 그 오이도 빨간 등대.
빨간 동네. 네, 빨간 동네.
저 여기 자주 와요.
아, 저,
왜냐면 여기 보면은 이제 시화방조제 가면 나래휴게소 있잖아요.
네.
시-, 거기 가면 애, 애기 놀리고 막 연날리고 하기가 좋아가지고.
아, 저는 저 안쪽에.
사장님 자리 어디세요? 한번 가볼까요?
아, 예, 전사님 이쪽에. 보세요, 이쪽으로.
아, 사무실 되게 잘 꾸며 놓으셨네. 이런 거 다 인테리어를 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있던 거예요, 다.
오, 이 광고 제가 좀 이따 광고 좀 여쭤볼 건데 지금 일주일 동안 광고비 사백 써서 이천삼백이십만 원 파신 거네?
네네. 근데 이게 지금 광고비를 좀 많이 썼어요. 이 계정은 사실 이렇게 쓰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이번 주에 제가 신상을 좀 올려놨더니 거기에서 효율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게 지금 많이, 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이게 효율이 떨어진 거예요? 오,
네. 제가 이제 삼월 일일부터 어제까지 십구일까지 했었을 때, 예, 팔천삼백로 찍었고, 이거는.
그쵸, 그쵸. 다른 아이디는요?
이게 지금 이 캠페인을 제가 키는 바람에 효율이 뚝 떨어져 버렸거든요. 자, 이, 이 캠페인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오는 게 팔백삼십오잖아요. 이게 최근 칠 일요.
음.
근데 이번 달 한 달로 했었을 때도 이게 칠백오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저는, 저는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근데 기존에 팔던 물건이라 해서 아마 효율이 높을 수도 있어요.
그것도 그렇고 꾸준히 잘 팔려야만 이 매출 최적화는 올라가는 건데 계속 판매가 일어난다는 거죠.
예. 그,
가구매도 많이 하고 하세요?
아니요, 첫 시작 때만.
그러니까 시작 때만 몇 개 하시고 그러고 나서 근데 이제 매출 최적화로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네. 네네.
다른 그 광고 관련된 툴 같은 거 쓰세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쓰는 거 없어요. 그냥 최적화 광고만 돌려요. 아무거 쓰는 거 없고. 그냥 이번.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저희들 의류는 지금 광고 관리가 조금 힘든 부분이 뭐냐. 사이즈 품절되거나 이럴 때 손만 대면 학습 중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최대한 손을 안 대가지고 최대한 품절을 안 시켜요. 그래서 지금 운영 중으로 나오는데,
이거 보시면 이렇게 학습 중이라고 이제 느낌표 붙은 것보다 안 붙은 게 이제 효율이 훨씬 높다는 거잖아요. 운영 중 유지하는 거.
그쵸, 그쵸, 그쵸.
근데 하루 예산이 장난 아닙니다. 백칠십만 원이네.
아, 요즘에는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많이 적게 태우는 거예요.
음.
어제 같이 육십만 원밖에 안 태웠거든요. 이게 지금 신상품을 제가 올려가 한 십몇만 원을 태웠는데,
아, 이거 전환율이 되게 잘 나오네요. 옷이 이 점 삼 퍼센트나 이렇게 전환율 나오면은 되게 상당히 높다고.
아, 이거는, 이거는 예, 잘 나온 거예요.
예, 상당히 높다고 보면 돼요.
이, 이 퍼센트만 넘어가면 잘 나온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상품이 이 퍼센트 넘어가면 잘 나와요.
예, 저희
근데 이거는 의류인데 의류라 자파가 좀 더 낮잖아요.
의류가 이 퍼센트 올라가면 진짜 잘 나와요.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의류가 이 퍼센트 올라가면. 이게 오늘 찍어서 한 아이디가 최근 삼십 일이 매출이 일억 천만 원입니다. 다른 아이디 한번 볼게요. 아, 열한 시밖에 안 되는데 윙이 좀 나가네요.
좀 판매가 좀 많이.
이거는 일주일 동안 이천사백팔십만 원 파는 거고 최근 삼십 일을 보시면은 구천칠백, 딱 이억이네요.
네, 최근 삼십 일은
그러니까 최근 삼십 일 매출이. 근데 이제 지금 이월 달부터 해서 삼십 일이니까 날짜 수가 좀 적긴 한데 이월 달에도 쉬는 날도 있고 막 하니까 매출이 잘 나오시네요, 사장님.
제가 이월 이십 일부터 시- 거의 시작을 했어요.
딱 한 달 된 거예요. 그죠?
아, 그쵸. 이제 딱 한 달 됐네.
예.
이월 이십 일부터 했으니까 딱 한 달 했고.
아, 여기는 전환율이랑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초반이 맞는데 이 점 삼 퍼센트라는 거는,
예. 그 엄청 잘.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광고 효율이 많이 떨어지거든. 밑바닥부터 가고 있어요. 이거 많이 올라와가 지금 삼백 올라갔거든요. 이걸 있다가 아, 여기 예, 처음에 저는 의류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세팅할 때는 이거 막 백오십도 나오고 이백도 나와요.
아, 이거 아침에 잠깐만, 이거 여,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매출 최적화 하시는 분들. 처음에 세팅할 때. 뭐 그렇게 나와요. 막 백, 백몇 프로씩.
예, 그러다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데 이제 이백, 오늘 지금 이게 삼백 이제 넘어섰어요.
예. 예, 예.
어제까지만 하도 이백 뭐 얼마밖에 안 됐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살아남는 이제 아이템들을 키우는 거예요. 그 매출 나는 거 이제 그거만 빼고 나머지는 이제 상품을 버리는 거죠.
이것도 한번 눌러봐 주세요. 제가 궁금한 게 사장님은 캠페인 하나당 물건이 하나가 아니고 몇 수십 개를 가-, 하나로 묶잖아요, 캠페인으로.
예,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제외 키워드를 따로 설정할 수는 없잖아요.
안 하죠.
그냥, 그냥 돌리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예.
매출 최적화 광고만.
예, 예, 예.
참 저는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제외 키워드도 설정을 안 하고 그냥 최적화 광고만 돌려서 팔백 퍼센트씩 나오는 게.
단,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도 이제 물 소싱을 해서 판매를 하다 보면 뭐 열- 예를 들어서 열 가지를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인 자금은 다 하고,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해야 모든 제품이 살아나는 건 아니에요.
그, 맞아요.
근데 이제 이러다 보면 여기 보면 칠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 기준을 제- 저는 이제 한 사백 퍼센트를 봐요.
네.
일주일에서 보통 저희들이 이제 이 상품을 이게 이제 되냐 안 되냐 판단을 한 일주일 정도를 하거든요. 그럼 일주일 돼가지고 사백 퍼센트 미만이다. 심지어 삼백오십도 안 된다. 그럼 과감히 그 물건을 버리는 거예요.
삼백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는.
네네. 그리고 이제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통은 오백에서 사백, 오백, 사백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럼 요즘 이런 제품만 소싱해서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서 로켓 그로스를 약간 조금 넣고 윙 판매를 하면서 전국에 백 퍼센트 윙으로.
처음에 하실 때는 이제 윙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다. 다 윙으로 봐서 매출이 이제 삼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이제 나온다 하면은 그거를 그로스에 넣, 넣으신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넣는 방법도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상품마다 조금 틀리고 하는데 광고 최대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쿠팡 그로스로 일단 넣어요.
네.
그 제가 일단 테스트 해본 결과는 윙에서 광고를 돌리는 거냐, 똑같은 제품이 그로스에 광고 돌리는 거냐 효율이 틀리지더라고요.
그로스에서 돌리냐. 그로스가 좀 더, 근데 그게 어폐가 있는 게 반품은 또, 또 더 많이 오잖아요, 그로스가.
네, 조금 올라가요.
많이 팔린 만큼.
그렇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뭐가 됐든 이 광고 효율이 올라가야 물건이 팔려야 이제 자연 리뷰도 생기고 하면 자연 판매 일어나면서 자연 리뷰가 쌓여야 물건이 살아남아요.
맞아요. 자, 아, 맞아요.
지금 제가 여태까지 운영하다 보면 이 리뷰가 몇십 개, 뭐 팔십 개, 육십 개, 백 개 이렇게 쌓인 것들 보면 거의 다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물건이 살아남더라고요.
여러분, 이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진짜로 이게 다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아, 여, <laughs> 여기 보시면 지난 삼십 일 동안 제가 이 아이템 하나를 몇 개를 파는 거예요.
예, 그렇죠.
보통 제가 지금 많이 파는 거는 사백 개, 오백 개, 삼백 개 이런 거는 메인 상품, 효자 상품이라고 엄청 팔리니까.
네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렇게 오십 개 이상이 된다고 하면 이제 로켓 그로스 작업을 해요.
음, 이게 삼십 일 한 달 중에 그래도 판매량이 오십 개 이상 나온다고 하면은 그로스를 넣는다.
네. 네. 아니면 뭐 정확한 오십 개 기준은 아닌데 삼, 사십 개 이 순식간에 많이 나오다 보면 저는 이제 윙 판매를 위주로 팔다가 이제 어느 정도 재고를 조금씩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여유가 조금 남아요. 막 열 개, 이십 개 남는다고 하면 이제 로켓 그로스로 전환을 시켜가 일부 더 판매도 하고 이제 판, 그 반품 비율이 올라간다. 그럼 이제 로켓 그로스는 이제 정리해버리고 윙 판매로 그 아이템을 시즌 마무리를 해버리고 다른 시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무조건 윙으로 하실 수밖에 없네요.
네, 네, 윙으로요.
근데 몇 개씩 가져오시는 거예요, 처음에?
한 시즌에 저희 보통 한 계정에 거의 이십 가지를, 이십 가지 아이템을 넘기질 않아요.
지금 이십 개, 다른 계정 이십 개.
그렇죠. 한 계정마다 이십 개를 넘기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판매되는 물건이 스물일곱 가지인데 여기서 이제 나가는 물건 정리해서 나가는 거 있고 안 나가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스물일곱 개 중에 스물일곱 개가 다 잘 나가진 않잖아요. 메인으로 나가는 건 몇 개나 돼요?
백 개 이상부터로 따지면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열 개 미만 제품이 거의 매출을 주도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다른 계정도 마찬가지고요.
아이템이 더 없죠. 이거는 아이템이 훨씬 없어요. 왜냐면 총 판매하고 있던 물건이 열두 개.
와, 총이 열두 개고 나가는 거 보면은 뭐, 야, 육백 개, 오백, 사백.
아, 예. 예. 여기
이거는 다 잘 팔린다고 봐야 되네, 이 계정은.
아, 그쵸. 이 계정은 마지막 두 개가 제가 테스트 이번에 새로 신상으로 올려가지고 지금 그 기획하고 이제 물건을 살리려고 준비하고 있는 아이템이 요 두 가지예요. 요 두 가지는 이제 이번에 기획한 거고 나머지는 다 팔리던 물건. 아, 요것도 이번에 기, 기획해가지고 이제 팔리게 된 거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일단 저는 운영을 해요.
그러면 아까도 메인 상품이 아까 계정 열 개, 이거는 또 한 열 개 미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스무 개 가지고 이렇게 매출 내시는 거네요.
요거는 한 여덟 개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총 아이템 이십 가지를 가지고 한 달에 이억 정도는 나와요. 그러니까 한 가지 스타일 디자인이 한 달에 매출이 천만 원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한 제품이 천만 원을 매출을 만들어주는 거네요.
예, 예, 천만 원.
대단하시네요. 근데 강의를 많이 들으셔서 그런가?
아니요, 사실은 제가 그 강의 돈만 줬지.
네, 얻은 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걸 시작하면서 그걸 다 포기해버렸거든. 돈만 천만 원 강의 네 군데를 신청을 했다가 절반 듣다가 이게 더 맞구나 해가지고 그걸 포기해버리고 사실 듣지도 않았어요.
네.
돈만, 돈만 줬지.
아, 아니 이- 여기 사장님이 저한테도 강의 듣는다고 문의를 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어떤 제품을 파시냐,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냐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그러면 강의 안 들으셔도 된다. 어, 강의 굳이 들으실 필요 없고 스토어랑 이렇게 저한테 보여주시면은 보여주시고 나서 통화 좀 하자 해서 한 그때 한 삼, 사십 분 통화했잖아요.
네, 네, 통화 오래 했었죠.
어, 그 통화하고 나서 제가 뭐 강의를 이렇게 팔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방문한 거고요. 대단하시네요, 진짜로. 이게 근데 윙으로 하실 때 재고를 한국에 막 들어와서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때 보니까 배송일이 십 일, 십이 일 걸리는데도
예, 자, 잠깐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저희, 저희는 이제 주문해서 이 출고 예정일이 자, 자,
여러분 이게, 이게 되게 신기한 거거든요. 윙 제품인데 출고일이 팔 일 뒤입니다. 그럼 도착일까지 한 십이 일에서 십오 일이 걸리는데 그래도 이렇게 판매가 일어나요.
예, 심지어 저희들 윙 판매가 시즌 때는 윙 판매로 판매되는 개수가 한 계정에 거의 백 개 이상이거든요. 백 개 주문량이 백 개에서 뭐 백 몇십 개까지 돼가지고 총 두 계정이 한 삼백 개 정도가 이렇게 윙 판매를 이루어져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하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하다 보면 매일 팔리는 물건이 있거든요.
네.
똑같은 이제 제품이 오늘도 다섯 개 팔리고 내일도 열 개 팔리고 이렇게 팔리는 물건은 저도 자신하고 오늘 주문 물론 열 개만 받았지만 삼십 개를 주문하면 오는 과정에서 다 팔리고 없어 소진되고 그런 식으로 삼십 개, 사십 개 하다가 나면 어느 순간에서 이제 요게도 거의 비슷하게 나가다가 물건이 도착 시에 한 열 개 정도가 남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그로스로 넣으면 순식간에 또 없어지고.
그럼 이, 그러니까 이렇게 삼월 이십팔 일 출고인 제품들은 바로바로 오늘 주문을 받았으면 오늘 주문을 넣는 거예요?
예. 거의 저는 이제 물류 시스템 물량이 되기 때문에 오늘 주문하면 오늘 주문해서 오늘 발주 받은 게, 자, 오늘이 이십 일이죠.
네.
그러면 배 스케줄로 해가지고 지금 그 토요일은 배가 없기 때문에 이십삼 일 배를 타고 위에서 출발을 하거든요.
그, 맞아요.
네네. 그런 식으로 거의 당일은 안 되고, 그러니까 이틀 뒤에 배가 출발을 해요.
거의 이제 월수금 아니면 토요일은 무조건, 아, 토요일 쉬고 일요일에 다 나가니까 월수금일, 어.
그렇죠. 그러면 지금 어제, 어제 주문 받은 물건이 이십 일이지만 오늘 처리하니까 이 물건이 이십삼 일에 타서 이십사 일에 통관을 해요. 그래서 이십사 일 빠르면 이십사 일 날에 저희가 택배가 발송이 되면 고객은 이십오 일, 늦어도 이십육 일 날 받는 거예요. 근데 실제 여기에 지금 윙 판매된 시간보다는 당겨져가 빨라요.
훨, 예, 훨씬 빨리 도착을 하긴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이 느끼기에는 빨리 온지는 모르잖아요.
당겨져. 이건 장시간이고.
인지를 못 하잖아요. 이 사람은 도착 예정일만 아는 거지 며칠 날 도착한다는 거 모르는데 이, 이렇게 해놓는 게 이제 그 판매자 점수가 안 깎이려고 해놓으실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이제 입고해서 이제 이거를 좀 넉넉히 잡아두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 어떻게 보면 구매 대행인 거잖아요.
어,
내가 재고를 한국에다 놓고 바로 파는 게 아니고 주문이 들어오면은 중국에다 발주를 넣어서 중국에서 가져오는 거잖아요.
이게 방식을 구매대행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약간 애매하죠.
사실은 이제 구매대행이라고 완전히는 아니고, 그, 어, 그쵸.
어, 구매 대행은 완전히 또 아니고 사입도 아니고.
사입도 아닌데, 바- 판매 방식은 판매자 판매죠.
예.
그러니까 판매자 배송으로 판매를 하는 거죠.
어, 그죠. 판매자 배송인데 배송 기한이 길잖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주문하는 사람들은 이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십일 일로 돼가 있거든요. 우리가 예, 주문 들어온 거.
오늘 삼월 이십일 날 방금 주문이 들어온 건데 삼월 삼십일일 날 나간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받는 분들 입장에서는 보름 이상 걸릴 수도 있는 건데도 주문을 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참 신기하네요. 이런 것들 보면은.
근데 이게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판매자 배송이지만 팔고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때는 구매대행이랑 <laughs> 똑같은 건데
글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해요. 왜냐하면 주문하고 나서 납기일을 보지를 않고 주문했던 분들도 있고, 그래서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백 명 중에라면 꼭 한 뭐 세 명, 세 명, 다섯 명은 나와요.
한두 명은 왜 빨리 안, 왜 빨리 안 오냐?
어, 왜 뭐 쿠팡인데 왜 판, 배송이 이렇게 되냐.
어.
그러니까 쿠팡인데 <laughs> 다들 예, 다 다음날 오면서 예, 뭐 그렇게 해가 취소돼 운영하다 보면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리는 물건만 팔게 되기 때문에 굳이 이 사람이 취소한다고 해서 이 물건을 또 딴 사람한테 판매가 되기 때문에 재고 리스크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쿠팡은 다 다음날 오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그렇겠네요.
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그래도 판매가 조금 일어나. 그 자연적인 판매가 일어나는데 후기도 막 자연적인 후기도 달리고 하는데 광고 로아스가 삼백오십 퍼센트가 안 나와. 그럼 그냥 과감하게 버려버리는 거야, 물건을.
그렇죠. 삼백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면 뭐, 뭐 제가 그 마케팅이나 이제 뭐라고 할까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했는데도 안 된다.
팔아서 의미가 없으니까.
그럼 버리죠. 사실 이것도 사실은 저희들도 뭐 알다시피 이제 첫 스타트만 시작을 한 거고 작업을 한 거고 나머지는 다 자연 리뷰로 해가지고 이렇게 쌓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물건들은 또 하나 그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렇게 살려난 물건들은 광고를 안 돌려도 열 개씩은 팔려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제가 이제 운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광고 소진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바꿔놓고 이게, 이거를 광고를 안 돌려가 이 금액에 판다고 했을 때 마진폭이 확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맞아요. 광고비가 이거는 진짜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건데 그 장난 아니죠. 이렇게만 팔리면은.
오히려 이렇게 열 개 파니, 그러니까 광고 돌려가 삼십 개 파니 이렇게 열 개 파는 게 오히려 훨씬 수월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트래픽 작업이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거죠?
트래픽은 안 해요. 트래픽은 제가 했는데 저희랑 좀 안 맞다고 생각되는 거는 뭐냐, 트래픽 작업하는데 거의 한 달을 해야 돼요.
네. 음, 한 달 정도 해야 이제 순위 잡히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바로가 안 나니까 삼 일, 한 달을 해야 되는데 저희들은 그래도 시즌이 있기 때문에 가을부터 해서 가을, 겨울, 봄은 두 달밖에 없어요.
네. 마,
그거 한 달 하고 나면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음.
그리고 트래픽 작업을 했는데 여름철에 제가 트래픽 작업을 한 달을 했는데 트래픽에 투자한 그 육십만 원, 오십만 원이 그 돈으로 광고로 했었을 때 오히려 효율이 더 나아요.
아, 이제 의류니까 시즌을 많이 타기 때문에 트래픽 작업이 효율적이지 않을 수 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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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의류를 판매하다가 생각했던 노하우 중에 하나가 이거를 리뷰를 싸- 어느 정도 싸면 광고를 끈 상태에서 자연 판매로 하자. 그렇게 돌렸을 때 최대한 마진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심지어 물량을 이렇게 매출을 안 올려도 마진, 그쵸.
리뷰 작업만 하고 광고를 끄자.
어느 정도 순위만 올라가면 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한 계정을 제가 한번 팔아볼 예정이에요.
그 순위 체크는 매-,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순위 체크도 안 하시고?
예.
순위 체크를 안 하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일 페이지 가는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단지 판매량만, 어, 팔리냐 안 팔리냐만 보고 그게 이제
판매량만 보고. 여기 빅셀 들어가시면 순위 체크 바로 되잖아요.
사실 그런 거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그래서 제가 대표님 만나서 <laughs> 그건 제가 하지만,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컴퓨터처럼 만져도 되나요?
아, 예, 예.
이건 그 무료니까
네.
이거를 넣으시면 이게 바로 나오잖아요.
검색하는 키워드에 따라 순위가 틀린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키워드를 검색량이 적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일 페이지나 상단에 갈 수가 있겠죠. 이거 일 페이지 일이네, 이거. 그죠? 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를?
일 페이지 일이에요.
네.
해서 하시면은 좀 더 <laughs> 좋겠죠? 판매하는데.
이제 저도 이제 아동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동복에서 판매하시는 분이나 어떻게 판매하는가 그런 걸 많이 보고 있는데, 사실 저는 지금 쿠팡에서만 봤었을 때 아동복을 판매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하나는 저희들처럼 순 광고로 해가 매출을 일으키는 거고, 어떤 분은 광고를 전혀 안 돌리고 순위로만 이제 매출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보다 보니까 순위로만 매출을 일으켰는데 파워 판매자라는 거죠.
파워? 스마트스토어?
쿠팡이요. 쿠팡도 우수 판매자라고, 그 매출이 삼 개월 누적 매출이 이, 이억만 넘어가면 이제 배지가 달리는데, 그 배지가 달렸다는 거는 뭔가 하면 한 달에 최저 삼 개월 누적 매출이 이억이 넘는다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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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어, 어, 예. 그, 맞아요.
그러면 한 달에 평균 칠천만 원이 넘는다.
우수 판매자. 칠천만 원 팔아야 되는 거죠. 예.
광고를 안 돌리고 순위로 칠천만 원 판다는 거 엄청 많이 파는 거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하구나.
쿠팡은 이 광고 매출이 없어야 돼요. 실판매가 일어나야지. 광고로만 매출이 일으키면은,
그래서 지금 제가 칠백 나오는 그 계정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 저렇게 수- 저기 저기 효율이 높냐?
예.
아마 어, 광고 효율 자연으로 판매되는 그 광고 효율이 안 잡히는데.
그쵸. 저거는 선생님이 광고, 그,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청바지나 이런 걸 쳤을 때, 여기 밑에 이제 에이디라고 붙는 거, 이게 다 광고잖아요.
예, 예. 네.
이거를 누르고 구매를 해야 이제 광고 전환이 발생을 하는 건데, 어.
저기 로아스 칠백이라는 거는 자연으로 판매된 거는 그 광고비 칠백 퍼센트에 포함이 안 잡히잖아요.
안 잡히죠? 어, 그죠? 광고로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근데 왜 그렇게 높지, 광고 효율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광고 그 매출 최적화를 돌리고 제외 키워드도 안 잡아주는데 칠백 퍼센트가 나오냐는 거예요.
예, 네.
그, 그게 없, 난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어요.
한 달 평균.
많이 나와봐야 사백, 오백 퍼센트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세입이라고 이 키워드 저절로 이렇게 잡아주는 툴이 있어요.
네.
그걸 쓰니까 조금 효율이 높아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장님처럼 막 뭐 기본 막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이렇게 나오시는 분이 <laughs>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동보호 하시면 저기 인증을 어떻게 받아요? 어차피 해외에서 주문 받아서 들어올 때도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아, 저희를 그 지금 말씀하시는 인증이라는 부분이 이게 사실은 아동 쪽으로 팔면 케이씨 인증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케이씨 인증. 예.
케이씨 인증이.